안녕하세요. 벌써 한 달이 지나서 두 번째 브이로그를 찍게 됐습니다. 나이를 먹다 보니 시간도 좀 빨리 가네요. BAT를 시작한 것도 벌써 두 달이 넘어갔습니다. 이번 달 주제는 지원받기 전과 후의 소감입니다. 오늘은 BAT 프로젝트를 지원하기 전과 지원한 후 달라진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BAT 프로젝트에 지원하기 전에는 어떠한 상황이었는지 잠깐 말씀드리자면, 공모전이라는 것을 혼자서 처음 해보는 상황이었는데 BAT에만 총 두 번을 지원했었어요. BAT에만 지원을 했던 이유가 뭐냐면 BAT 활동 블로그라는 게 있잖아요. 거기서 1기 분들부터 본인들이 하고자 하는 주제, 의식, 행동 같은 게 다 올려져 있고 그것을 다 읽어봤던 것 같아요. 읽어보면서 괜히 제가 더 응원해주고 싶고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도 꼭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2018년도와 2020년도에 지원을 하면서 감사히도 올해는 선정이 되었죠. BAT 프로젝트를 하며 달라진 첫 번째는 제 마인드인 것 같습니다. 제가 근 몇 년 동안 해야 할 부분들이 너무 많아서 주위 친구나 지인분들과 거의 소통이나 만남이 없었어요. 1년에 많아야 한두 번? 그러다 보니 사람을 만나고 교류하는 것 자체가 익숙하지 않게 됐는데 BAT 프로젝트를 진행하다 보니 혼자서 하기 힘든 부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많이 고민하다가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싶어서 도움을 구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주위 지인분들에게 자문을 구했더니 갑자기 연락을 해서 무슨 소리냐라는 말을 많이 하더라고요. 필요한 사람이 연락을 먼저 하는 게 맞으니까 했지 않겠습니까? 아무튼 BAT가 아니었다면 더 폐쇄적인 사람이 될 뻔했는데 뭔가 우물 속에 갇혀있던 사람을 꺼내준 기분이 들었어요.
BAT 프로젝트를 하면서 달라진 두 번째는 진로에 대한 고민입니다. 작년에 금오공과대학교를 졸업하고 BAT를 하기 전까지는 당연히 취업만 생각하면서 직장 생활을 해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BAT 프로젝트를 진행하다 보니 제가 하려는 행동들이 창업과 연관되어져 있다는 것을 최근에 많이 느끼게 됐어요. 제가 하고자 하는 주제에 대해 공부하고 연구하고 주위 지인분들을 만나서 얘기를 듣고 나누다 보니 더 애착이 생기고 해보고 싶다라는 욕심이 좀 생기더라고요. 이 때문에 사람들이 창업을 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당연히 직장에 취업을 해야지라는 생각에서 지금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라고 바뀐 것 같아요. BAT 프로젝트를 하면서 달라진 세 번째는 창업에 대한 공부입니다. <clears throat> 예를 들어 저는 대구에 살고 있는데 제가 살고 있는 동네에 대구 테크노파크라는 곳이 있는데 BAT를 하기 전에는 뭐 하는 곳이지라는 의문이 많이 들고 정보가 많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넘어가는 경우들이 되게 많았는데 BAT를 하다 보니 제 주위 창업 관련 지인분들을 만나보면서 생소한 창업 관련 용어들이나 기관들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 기존에 보지 못했던 창업 관련 기관이라든지 뉴스, 행사, 교육들이 눈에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아는 만큼 보인다라는 속담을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 다른 참가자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는 28년 살면서 가장 큰 변화가 느껴지고 있는 한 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많이 긴장도 되는데 하나씩 시도해 보려고 합니다. 이상으로 두 번째 영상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BAT 4기 화이팅!